놈이네. 아, 씨, 가까이 하면. 아, 나 좀, 아, 좀 감 왔는데, 좀, 아, 좀, 아, 씨.
아, 진짜 분위기를 흐르네. 야, 시청자 말 들으라. 시청자가 야, 램법 있는 거 뭐 그런 막 있다며.
아, 그거 해야 되나.
그래, 친구, 막, 야, 사람들 얘기를 하면 좀 들으라.
원망 할 수밖에 없네.
오케이?
그게 프로그램을 많이 깔아야 되거든.
아, 많이 깔아야 되나? 아, 컴맹이라서 그렇네.
컴백했어.
아, 컴맹이라서 그래, 컴맹이.
아, 컴맹이라서 못 깔아서 그렇다. 아, 이 흐름을 딱 듣는 이.
아씨. 아, 이래서 하고 싶은데, 이거.
이거 이겨야 돼요 이거.
아, 컴맹이라서 그래.
명점 해야 돼요.
설마 이거 지진 않겠지?
아, 이거 진짜 냉정하게 이겨야 돼.
뭐고, 이거 족밥은 이거. 아니, 질 수가 없는데, 이 족밥은 이거.
그렇지.
아, 진짜 어차피
띠용 나오거든. 맞잖아.
그냥
뭐 족밥 아이가 이거. <laughs> 나올 거 다 아는데.
그래 진지하게 해라.
진지하게.
진지하게 해도 뭐 진지하게 대충 하나 뭐 어차피 승부는 정해져 있다.
뭐.
진지하게 하나 저
족밥 호랑이 보냈는데, 이 족밥.
호랑이 오네.
호랑이.
삐살이야, 삐살이야, 삐살.
호랑이 아니면
호랑이.
삐살이 나네.
호랑이.
이렇게도 못하죠. 호랑이 나온다.
자이언트 못 푼대.
호랑이 나온다.
제하이
커키 커키
자이언트,
뭐야 이거.
커키.
자이언트. <laughs> 이 족밥.
오케이 온다.
삥! 아, 호랑이 나오긴 나왔는데 뒤통수를 때려버렸네.
뒤로 때리네. 처음 봤다.
어, 나이스.
그래, 열심히 때려라. 승부는 정해져 있다. 열심히 때려라, 친구야.
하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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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단.
친구야, 열심히 때려라, 열심히. 죽도록 때리라, 그래. 한 번 더 열심히 해봐라.
<laughs> 김어야지.
한 번 더 열심히 해봐라.
나온다.
나오나, 족밥이.
오우씨. 저기 되는구나.
철린이 전문용어로 맞지?
램 뽑아라, 빨리.
빨리 뽑아라.
램보 해라.
램 뽑아라.
램보 해라.
저거도, 저런 것도 안 맞나?
야, 저기 확정이구나. 야,
야, 아, 내가 움직였나?
분명히 이거 264명 중에 한 명이다, 이거. 딱.
아하!
264명 중에 한 명이다.
아, 아!
처음 본 잡기도 있네.
이야! <laughs> 오늘 된다.
점수 올라가라.
내 점수 올라간다.
오, 그래? 몰랐어.
야,
오.
<laughs> 야, 잠깐, 디바인 아니었나, 얘?
조기근했다. 디바이였어요.
디바인.
1점 획득 revenge match! Revenge match!
Revenge match.
<laughs>
야, 3점이다.
도망간 거 아이가, 도망.
야, 3점이다.
도망간 거 아이가, 도망.
3점이다.
아니다, 임마, 그 세이브 로드 하러 가야 돼.
도망간 거 아이가.
<laughs> 세이브로 또 하나.
아, 세이브, 세이브로 돌아가지.
야, 오늘 날이다, 오늘 진짜.
<laughs> 아, 이 족밥 도망갔네. 아, 리벤지 하자.
아.
오늘 날인데, 진짜.